예.
고스트라이터님께서요, 수능 특강에 대한 이야기를 올려주셨는데요. 수능 특강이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감수하고 이비에스에서 매년 출간하는 수능 대비용 참고서 시리즈로서 수능 완성과 함께 수능 연계 교재 중 하나이다. 이렇게 센스 있게 집어주셨잖아요.
예, 맞습니다. 이비에스 자체가 한국교육방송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전체적인 열여섯 가지 교과서를 다 공부할 수 없으니까 이렇게 한 거니까 이렇게 맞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음, 공정의 대명사죠. <laughs>
자, 그러면 시나리오는 세 가지예요. 수능 난이도 예상 시나리오 일 번.
무시하고 기존의 난이도로 출제하겠다.
이러면 이제 박살 나는 거죠.
<laughs> 지금은 안 될 것
<laughs> 그러니까
이건 또 경질될.
같아요.
야야 다
지금은 큰일 나.
<laughs>
모르겠고 나는 그냥 내 갈 길 갈 거야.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아닐 것 같아요.
아이고야. 음.
예.
두 번째.
범위 내에서 난이도를 조절하겠다. 킬러 문항 축소하고 준킬러 문항을 확대하겠다.
자, 범위 내에서 난이도를 조절하겠다. 요게 이제 제일 가능성이 높은데 잘못해서 이제 삼 번으로 갈 가능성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번으로 가야 되는데 자칫 잘못해서 삼 번으로 간다. 그리고 대부분의 분석하시는 분들은 삼 번으로 갈 거라고 다 예측을 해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아요.
음흠.
제가 자부심 있게 얘기하는 게 이천이십이 년도 수능이었잖아요. 그때 국어 지문이 역대급으로 어려웠는데 시험 보고 나서 대부분의 국어 강사님들이나 입시 전문가들께서 요번에 국어가 너무 쉬웠다.
음. 지문이 짧으니까.
지문이 짧고 그래프가 없었거든요.
표가 없어. 그래프도 없어. 네.
근데 만점자가 스물여덟 명밖에 안 나오는 역대급 지문이었어요.
음흠.
저 혼자 굉장히 당황했었어요. 저 빼놓고 다 쉬웠대요. 근데 저는 역대급으로 어려웠다. 그거는 뭐 빼도 박도 못하는 게 수능 끝나자마자 풀어보고 바로 제가 발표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저는 시험장 안에서 풀었잖아요.
그렇죠.
비문학 지문이 <laughs> 예, 그 이천이십이 수능하고 요번 유월 모의평가를 비교하면 정말 하늘과 땅 차이 정도로 저도 어렵게 느꼈고, 예, 제가 사실은 이번에 사상 최초로 육모 때 비문학 다 맞았거든요.
와. 음.
<laughs> 예, 그러니까 두 개 중에 하나겠죠. 제가 최병철이 비문학 실력이 올랐거나 아니면은 비문학 난이도가 쉽게 나온 건데
음.
음흠.
저는 당연히 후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근데 앞으로 이제 학생들이 공부할 때는 이제 공교육이 또 강화된다고 하니까 조금 아까 소장 말씀하신 이비에스 그 연계 지문에서 많이 공부하면 충분히 좋은 점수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를 교육 혼란이라고 자꾸 몰아가지 마세요. 그 마치 혼란이 나야 되는 것처럼 얘기하는 게 아니고요.
나 안 돼요. 네.
우리는 훨씬 더 좋은 방향으로 발전을 하고 학생들은 그거를 받아들여서 나는 유리하게 시험을 잘 보면 돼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제 방송을 안 봐서.
어? 재방송을 안 봐서 <laughs> 그 대책을 못 세우는 애들까지는 어쩔 수 없잖아요. 저도 그냥 이거 누구나 다 볼 수 있게 해놓은 건데 지가 안 본 걸 어떻게, 제가 맨날 비문학 지문 해석해줘도 지가 안 보는 걸 어떻게 하냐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볼 사람은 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많은 고삼 엄마들한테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팩트 위주로 숫자로 얘기하는 거니까 저는 뭐 이것 때문에 제가 이론도 더, 더 볼 것도 없고요.
음흠.
그냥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범위 내에서 난이도 조절, 킬러 문항 축소, 준킬러 문항 확대 쪽으로 가면 돼요.
그렇죠.
가면 되고 이비에스 연계율 높여도 얼마든지 어렵게 낼 수 있어요. 그러면 학원을 많이 다니는 아이나 그렇지 않은 아이나 나만 보는 문제가 별로 없잖아요. 그러면 그래도 못 보면 학원 책임이 아니고 네 책임이에요.
그렇죠. 게으른 너의 책임.
아니 수능 특강 수능 완성 요만큼밖에 안 되는데 이것도 제대로 못 보고 들어가면 그걸 누구 탓을 해? 그렇죠.
음.
누구 탓을 하냐. 그리고 제가 최소한 국어에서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은 다 서, 설명을 못 해요. 저도. 제가 설명하는 것들은 다 올려드릴 거고요.
음흠.
저는 연계 문제까지 지금 내가 있거든요. 그것도 다 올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돈 안 받아도 올려드릴 거니까 그냥 최소한 보기라도 하세요. 보기라도. 출제위원이 잘못 출제를 하거나 잘못 간섭을 해버리면 이게 삼 번으로 가면 큰일 납니다.
음흠.
이거는 대혼란이 벌어져요.
그렇죠.
이 번으로 가면 엄청난 성공이에요.
음흠.
킬러 문항을 축소시켰는데도 난이도 조절이 성공해서 대부분의 아이들이 해볼 만한 시험으로 바뀌는 것. 사실 재수생이 느는 거는 나쁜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다 다시 한번 기회가 주어지는 건데 재수생이 안 느는 이유는 내가 일 년 재수해봤자 저 문제 어차피 못 풀 건데 저 문제 틀리면 대학 어차피 못 가는 건데 안 도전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너무 어려운 문제는 재학생도 못 도전하고요. 재수생도 못 도전해요. 그러니까 재수생이 도전하는 거, 몇 명 더 도전하는 것 때문에 뭐 문제 삼을 건 없고 중요한 거는 재학생이 한번 해볼 만한 시험이냐, 그 다음에 과외나 학원을 안 다녀도 해볼 만한 시험이냐, 이렇게 정착한다면 이거 이상이 어디 있겠어요. 자, 저는 이 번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가장 쉽게 나오는 문제가 돼버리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 자, 저는 근데 사회적인 혼란이 생길 정도까지 큰 문제가 발생할 것 같지는 않은데, 근데 일부 쪽에서는 혼란이 약간 발생할 거예요. 그게 누구? 최상위권. 그 최상위권은 전국 단위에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백 명 정도. 삼백에서 오백 명 정도는 완전히 멘붕 터질 거고요. 그렇죠. 나머지 애들은 어, 이번 수능 좋았다라고 얘기를 할, 그렇게 가셔야 돼요.